에바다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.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 아멘. 오늘은 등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등대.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 말씀. 성소 안에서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빛, 즉 등대입니다. 하나님은 빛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이셨습니다. 요한복음 구 장 오 절 말씀. 등대는 정금으로 만들었는데 주저한 게 아니고 공교한 금세공 기술로 금 한 달란트를 쳐서 만들었습니다. 정금이 계속 두들겨지고 또 두들겨졌던 것입니다. 참 빛이신 그분이 고난을 당하고 치심을 받았는데 더욱이 하나님의 강한 진노에 심판을 받으셨습니다. 등대의 줄기에는 여섯 개의 팔가지가 달려 있습니다. 일곱 개의 등잔이 그 위에서 어두움 가운데 빛을 비춥니다. 등잔은 성령을 상징하는 올리브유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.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성도도 이와 같습니다. 그들은 성령을 통해서만 이와 같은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등잔마다 각기 손질이 필요했습니다. 심지가 타 불똥이 생긴 곳에서는 빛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맨 먼저 제사장은 이 불똥을 제거해야만 했습니다. 불결로 인해 영역을 잃은 성도에게는 빛이 나올 수 없습니다. 아멘. 불똥을 제거하는 집게가 그 옆에 비치되어 있었는데 그 불집게 역시 금으로 만들었습니다. 불똥을 제거하는 일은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하지 않으면 안 되었는데 그러고 나면 다시금 충만한 빛이 발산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등불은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등대줄기를 비추도록 불을 켰습니다. 민수기 팔 장 삼 절 말씀. 우리에게서 나는 빛이 우리 자신을 비춰서는 안 되며 항상 그리스도를 비춰야만 합니다.
그분만이 빛 가운데에 드러나야 하며 그분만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합시다. 아멘. 이후에는 그분이 천국에서 다시금 빛이 되실 것입니다. 아멘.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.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오늘은 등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진설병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평온한 날 되셔요. 샬롬.